안녕하세요, 코어오브 아이디어입니다. 12월 13일 날 진행된 배틀필드 1의 겨울 패치, 어떠한 것들이 추가되고 변경되었는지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죠. 장갑열차가 베히모스고 거대한 제플린이 떨어진 자이언트 섀도우라는 맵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약 구매, 프리미엄 멤버십을 가진 유저들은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유저들은 20일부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보급병에서 사용이 가능한 수류탄 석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또 관전이 가능한 관전자 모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바로 달리는 것이 불가능했던 것이 고쳐지는 등 병사 움직임에 대해서 기동성이 더 좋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장비를 배치할 때 다른 키트로 spawn되는 오류를 수정하고 landship의 장갑을 heavy tank만큼 상향하고 heavy tank처럼 팀들이 바로 landship에 spawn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파이터는 폭격기에 대해 좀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폭격기나 공격기 뒤에 달려있는 기관총은 다른 비행기에 대해 데미지를 덜 주게 됩니다. 1인칭으로는 발사가 불가능했지만 3인칭으로는 발사가 가능했던 오류가 고쳐졌습니다. landship에 있는 긴급 수리 키트는 30% 수리에서 25%로 하향, heavy tank에 있는 긴급 수리 키트는 30%에서 20%로 하향되었습니다. 고정 AA의 사거리가 400m에서 334m로 하향되었습니다. 폭격기는 이제 총알에 대해서 더 많은 데미지를 받습니다. 모델 10A 헌터와 팩토리는 사거리에서 nerf를 받았습니다. 백부드 shotgun은 사거리 향상, M97 trench gun은 사거리 nerf, pellet 추가가 되었습니다. 12G 오토매틱 명중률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shotgun crosshair가 정확하게 바뀌었습니다. 경기관총은 초탄 명중률이 높아졌으며 optical이 붙은 preset은 가로 반동이 줄어들었습니다. 루이서건은 재장전 시간 감소와 과열 되기까지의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라이트 AT 수류탄을 던지는 속도가 증가되었으며 마틴 헨리의 damage multiplier가 수정되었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예전까지 대충 쏴도 one shot one kill 나던 게 이제 다른 소총과 비슷하게 상체 윗부분과 headshot이 아니면 one shot one kill이 안 납니다. 또한 Assault rank 10 무기 헬리겔의 반동이 증가되었습니다. 박격포는 이제 배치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발사할 경우 명중률이 더 증가하게 됩니다. 아군을 소생시킬 수 있는 주사기는 한 방을 쏘고 다시 써야 할 때까지 시간이 생기는 cool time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치료상자, 보급상자는 이제 더욱 그 효과가 커졌으며 배치가 잘 안되면 플레이어 발밑에 설치가 됩니다. 폭발물 아이콘은 이제 어느 것이 적팀 것이고 아군팀 것인지 구별이 되고 거리에 따라 아이콘 크기가 달라집니다.
최적화의 패치가 한 번 더 이루어졌고 netcode 또한 패치가 또 이루어졌으며 Operation 모드에서는 어느 한 팀이 일방적으로 이기지 않는 이상 베히모스는 나오지 않습니다. Medic으로 플레이할 때 소생 아이콘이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배틀필드 1 겨울 패치 내역들을 알아봤습니다. 말 많은 shotgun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밸런스 패치는 아직까지 갈 길이 머네요. 팀의 가장 중요한 medic이랑 서포터가 아직까지 찬밥 신세인데 언젠간 buff를 시켜주겠죠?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비디오에서 뵙죠. 안녕.